수술이 변해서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얘네들은 수술이 없어요. 근데 향기도 있어요. 자, 얘네들 불꽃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때요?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꽃과 식물에 대한 선생님의 설명을 유심히 듣는 결혼 이주민들. 익산시 다문화센터에서 진행한 원예치료 수업 현장입니다.
이거와 대화를
일상에서 자주 보던 꽃도 설명과 함께 들으니 새롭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는 앞팔을 살짝 들고 얘를 살짝 들어요. 놓고 싶은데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놓으시고
이날은 원예치료 중 압화공예를 배워봤는데요. 압화공예란 꽃이나 잎을 납작하게 눌러서 만드는 장식품을 말합니다. 이주 여성들의 센스와 솜씨가 보통이 아니죠. 이렇게 꽃과 식물을 직접 만지기만 해도 마음이 안정되며 위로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압화공예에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수업을 하시면서 어떨 때 보람을 느끼시나요?
어, 네, 제가 이렇게 만족도 조사를 해요. 수업을 하고 나면. 그런데 그 핸드폰에 어플을 깔아가지고 거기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찾아서 쓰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제가 이렇게 뭐를 하나고 봤더니 기분 전환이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를 어플을 찾아서 그 일본 분이셨는데 그분이 그렇게 하시는 걸 보고 너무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이 말을 언어가 안 되기 때문에 본인 마음을 표현을 못 하는데 그 말을 찾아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보시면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 그리고 집에 가지고 작품을 가지고 가서 반응이 어땠냐라고 물어보면 되게 좋아했다고, 그리고 자기도 그거에 대해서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행복하다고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음, 고맙죠. 보람 있고. 네, 그렇죠.
뿌듯하실 것 같네요.
<laughs>
많은 프로그램 중에 식물을 주제로 한 원예 치료를 하는 이유가 있나요?
지난 십구 년에도 이 원예치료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때 결혼 이민자들의 반응이 너무 좋았고 좀 힐링되고 스트레스 해소된다는 의견들이 많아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코로나가 지속되고 사람들의 마음이 많이 조금 힘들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이제 원예치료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를 만나 마음을 터놓을 기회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결혼 이주민들에게는 이런 원예치료 프로그램이 삶의 활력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압화를 이용해서 작품을 만드셨는데 이건 누구 주려고 만드신 거예요?
네. 어, 지금 남편이랑 둘이서 살고 있어서 그 그리고 신혼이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우리 미래에 꽃길만 걷자, 걷자 이런 의미로 만들었어요.
신혼 느낌이 팍팍 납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어, 이렇게 원예 수업을 들으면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으세요?
어, 저는 지금 일도 안 하고 집에만 계속 있거든요. 남편이 일할 때는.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이랑 소통하는 시간도 없고, 그래서 이런 데 와서 그 선생님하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같이 만나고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힐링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중국 청도에서 오신 장국봉입니다.
오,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올해는 딱 십 년 됐어요.
오늘 이건 누구 주실 거예요?
아, 이거는 저희 가족한테 그래서 사랑, 희망, 미래 이렇게 기대하면서 항상 행복한 가정 되라고 거기에서 우리 가족한테 주라고 만드는 거예요.
저는 돌산동라고 해요. 미얀마 나라에서 왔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언제 오셨어요?
어, 음, 삼 년 했어요. 삼 년.
음, 어.
네.
이렇게 미얀마하고 한국이라고 쓴 이유가 있어요?
네. 미얀마, 제가 미얀마 사람이니까 미얀마 남편과 한국 사람이니까 미얀마하고 한국 사람 결혼하니까 <laughs> 이렇게 했어요. <laughs>
익산시 다문화 누리학당과 가까이 있는 익산시 다문화센터를 찾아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보면 익산시 다문화센터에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좀 중점에 두고 있는 것들이 있나요?
아, 주로 이제 이제는 이제 정, 초기 정착을 하고 나면 이제 자조 모임이 있어야 돼요.
네.
본인들끼리의 문화도 음식도 나누고, 그래서 저희 기관은 자조 모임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또 하고 싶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이렇게 이제 정착 단계를 어느 정도 지나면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이제 정착 문제, 부부 문제, 고부간의 문제 이런 것도 있지만 어, 아이들의 양육 문제가 이제는 떠오를 것 같습니다. 좀 약간씩 문제로 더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중점으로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 자녀들의 양육에 더 중점적으로 이제 센터나 이렇게 지역 사회나 교육청이나 이런 쪽으로 하고 싶고요.
아, 더욱더 이제 우리 이주 결혼 이주 여성들이 이제 직업을 또 갖고 싶어 하는 경우도 많고, 어, 자존감을 높여줄 필요도 있고, 이러한 부분에 저희 센터가 교육 계획을 세워서 앞으로는 진행을 중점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다문화 시대를 맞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혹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해주시겠어요?
우리도 지역사회 주민들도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문화도 함께 나누고, 왜냐하면 그들의 자녀, 그분들의 자녀들도 그 부모의 어머니 나라에 계시죠. 어머니의 나라의 언어를 쓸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그들이 그 자녀들이 다시 그 어머님 나라에 가서도 취업할 수도 있도록, 그래서 잘 지역사회에 안착될 수 있도록 그 우리가 좀 다가갈 수 있도록 시청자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